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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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메롱 여기 있는 애들 못 잡는데요, 메롱.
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누구든 내 손에 걸리면 온몸이 마비가 되는 간지럼을 경험하게 돼. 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나는 엄마 아, 간지럼 대장. 누구든 내 손에 걸리면 온몸이 마비가 되는 간지럼을 경험하게 돼. 아! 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나는 엄마 아! 간지럼 대장. 하지만 아무 걱정하지 마. 내가 마비시켜주고 다시 소생시켜줄 무기가 있다고. <laughs> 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나는 엄마 간지럼 대장. 누구든 내 손에 다 온몸이 마비가 되는 간지럼을 경험하게 돼.
여기다야.
나는 엄마. 혹시 마녀 아니야?
마녀야.
<laughs> 아, 마녀야. 잘못 알고 있어. 나는 엄마. <laughs>